그 소녀가 왔다고? 진짜 바닐라 아이스크림 달라고 한다. 바닐라로 한 스쿱. 근데 이거 주지 말라 그랬는데 눈치챈 건가? 그냥 가네. 에잇! 안녕하세요, 랄라예요. 오늘은 로블록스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일해볼 거예요. 깜깜한 밤 아이스크림 가게에는 어떤 손님이 찾아올까요? 그럼 출발하기 전 좋아요 꼭 누르고 아이스크림 만들러 출발! 여긴 아이스크림 가게인가봐요. 전화 오나? 전화 받기.
Hey, it's me again.
제가 할 일을 알려줄까요?
You might get a delivery tonight.
이곳에선 <laughs>
Do not open it.
오늘 밤 배송받는 물건을 열지 말래요.
There was a mess up at the headquarters. Okay, bye.
박스 열지 않으면 된다는 지시를 받았습니다. 이런 깜깜한 밤에도 손님이 오고 있어. 이건 저랑 같이 일하는 친구인데 어떻게 온 거지? 쌍둥이인가요? 레몬 아이스크림. 알겠습니다. 여기 콘 가져와서 레몬은 여기 있다. 한 스쿱만 주면 되나? 오, <laughs> 감사합니다. 맛있게 만들어주면 가지고 가는 걸까요? 아이스크림 만들기 재밌네. 밖에 나가면 손님이 또 오고 있어. 이렇게 깜깜한 밤에도 아이스크림을 찾아서 오는군요. 인기가 많은 곳인가? 혼자서는 무서워서 친구와 와봤습니다. 미리 준비하고 있어야지. 풍선껌지? 요거 버블 껌 맛인가봐요. 초코가 많이 나갈 줄 알았는데 원하는 맛이 다 다르군요. 어디로 가는 거지? 따라가면 끝까지 따라가지 못할까요? 또 손님이 온다. 이상한 손님은 안 올 것 같은데. 문은 안 닫힌다. 레몬 아이스크림 또 먹잖아. 저 이달의 우수 직원입니다. 일을 열심히 했더니 우수 직원으로 바뀌었어. 뭐야. <laughs> 바로 친구로 바뀌었잖아. <laughs> 아이스크림 만들 때마다 바뀌는 건가? 이건 쓰레기통이고. 여기 넘어가면 화장실도 있습니다. 화장실도 들어갈 수 있나? 문이 열리진 않는 것 같아요. 이것저것 트롤을 할 수 있는 물건들이 있고 깜짝 놀래켜주는 건가? 다시 저는 이 안쪽으로 들어오겠습니다. 아이스크림 주문할 거니까 <laughs> 콘 들고 있어야지. 이번엔 어떤 아이스크림을 드릴까요? 버블껌. 요거 하나만 드리면 될까요? 오, 감사합니다. 배송 박스를 열지 말라고 메모도 붙어있어. 냉동실을 확인하래요. 여기 안쪽에? 저거 망가진 건가? 고쳐주면. 뭐야?
깜깜해진 거예요? <laughs> 문이 닫힌 건가? <laughs> 여기 너무 춥잖아. <laughs> 추워요. 문 열어주세요. 우리 추우면 꼭 껴안고 있자. <laughs> 같이 있으면 괜찮겠지? 문 열렸다. 뭐야. 냉동실이 왜 문이 닫힌 거지? 어서오세요. 아이스크림 바닐라랑 풍선껌. 바닐라 하나, 풍선껌 하나. 여기 아이스크림 나왔습니다. 다들 맛있게 먹는 모습은 안 보여주고 아이스크림 가지고 나가기만 한다. 그런데 맛있는 걸까요? 또 아이스크림 대기하겠습니다. 손님은 안 오시나요? 왔다 왔다. 어떤 아이스크림 드릴까요? 드디어 초콜릿 <laughs> 주문한다. 초콜릿이랑 풍선껌 맛 여기 나왔어요. 아이스크림 재료가 다 떨어지면 초콜릿 아이스크림으로. 아, 문 <laughs> 닫지 마. <laughs> 무서워. 아까 문이 안 열렸단 말이야. 배송된 박스는 언제 올까? 저 사람이 배달원일까? 오, 맞다 맞다. 배송할 물건이 있어요. 박스만 안 열면 되는 거니까 박스는 받으면 되는 거겠죠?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배송 열기 버튼 있지만 절대 열지 말라고 했으니까 규칙을 지키면 되겠죠? 제가 먹고 싶은 아이스크림 퍼서 먹을 순 없나? 뭐야? 왜 불이 꺼진 거지? 골목길에 있는 전원 박스를 확인해보래요. 이 뒤편에 보인다. 전원이 꺼진 걸까요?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일하는데 불이 꺼지면 안 되니까 발전기를 수리해줬어요. 이제 괜찮은 건가? 근데 여긴 가로등이 계속 깜빡깜빡거려요. 누군가 고쳐줘야 하지 않을까요? 깜깜한 밤에 불이 깜빡이면 안 되니까. 이분 레인보우 프렌즈의 박사님 아니신가요? 아이스크림 원하세요? 초콜릿! 취향이 저와 비슷하시네요. 여기 초코 아이스크림 나왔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의외로 레몬 맛도 많이 나가고 풍선껌지, 저 풍선껌 맛이 굉장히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 아, 이 박스 궁금하긴 하다. 계속 올려져만 있는 건가?
어서오세요. 어떤 맛의 아이스크림을 원하시나요? 초록사과? 초콜릿이 아니었어. <laughs> 열어보고 싶어서 상자를 열어보면 게임이 끝나버립니다. 전화 안 오나? 여기서 몰래 쉬고 있는 거야. <laughs> 그러면 안 되겠죠? 어? 끝났나 보다. 야간 근무 2일차. 아이스크림 만드는 건 재밌네. 또 전화가 오나봐요. 아, 잘못 눌렀다.
Hey, I have some important news for you.
중요한 소식이 있대요.
If a strange-looking kid comes, give him an ice cream.
만약에 이상한 모습의 아이가 와서 버블껌맛 주면 2개 주라는 거죠?
You don't want to know what happens if you don't.
그렇게 하지 않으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모른대요. 그럼 이상한 모습을 한 <laughs> 뭐야, <laughs> 설마 탈옥한 건 아니시죠? 옷이 이런 걸 거야. 바닐라 아이스크림 드립니다. 여기요. 저녁이라 더 수상한데. 이상한 모습의 아이가 오면 풍선껌맛 아이스크림 2개 주라고 했으니까 그것만 잘 기억하고 있으면 되겠죠? 그리고 메모로 남겨져 있기 때문에 <laughs> 올라프 왔다. <laughs> 아이스크림이랑 너무 잘 어울리잖아. 초콜릿이랑 레몬 이렇게 해드리면 될까요? 이 맛이 어울릴까? 뭔가 궁금합니다. 아이스크림 가게 하니까 또 아이스크림 먹고 싶네. <laughs> 다양한 맛으로 즐기고 싶어요. 젤라또 같은 건가? 손님은 언제 오는 거야? 어? 냉동실 확인해달래요. 여기 냉동실 말하는 건가? 어? 뭐야? 박스를 가져간 거야? 이상한 손 봤어? <laughs> 너도 봤어? 문 닫아놓자. <laughs> 아무래도 이 냉동실엔 이상한 게 있는 것 같아요. 손님이다. 바닐라 아이스크림? 내가 만들 차례 아니지. 친구와 번갈아 가면서 아이스크림을 만들고 있어요. 이 안에 누가 있는 건 아니겠지? 밤에 일하는 거라 그런지 수상한 일들이 일어나지만 버블껌 아이스크림 얻는 애는 안 오는 것 같은데? 머리에 꽃 단 게 이상한 건가? 바닐라랑 초록사과. 바닐라부터 담아야겠죠? 그리고 초록사과. 여기 아이스크림이요. 그리고 바닐라 떨어졌으니까 채워 넣어줘.
<laughs> 아니, 바닐라를 갖고 오라니까 <laughs> 버블껌을 갖고 왔어. <laughs> 바닐라 채워놓고 이런 식으로 아이스크림을 낭비하면 안 된다고. 특이한 아이가 이 친구일까요? 정말 배고프대요. 이 친구 맞는 것 같아. 물음표. 이 친구한테는 버블껌 맛 2개 주라고 했는데 풍선껌 맛 충전해주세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이거 2개 담아서 주면 될까요? 여전히 배고프대요. 아, 아이스크림 2스쿱이 아니라 2개를 달라는 건가? 아니 뭐 양껏 주면 되지. 이것도 2개 담아서 줄게. 맛있게 먹으라고. 뭐야, 아이스크림만 받고 그냥 가는 거야? 돈도 안 내고? <laughs> 수상한 손님이다. 우리 아이스크림 소중하다고. 어디로 간 거야? 없어졌나? 또 금방 없어지네. <laughs> 아까 수상한 아이보다 더 수상한 손님들이 더 많이 오는 것 같아. 다시 이달의 직원이 되었군요. 전화가 와. 나를 기억하냐고요? 누군데? 일을 처음 시키신 분 아닐까요? 기억하냐고 묻는 전화가 왔습니다. 대체 이 아이스크림 가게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났길래 수상한 일들이 자꾸 벌어지는 걸까요? 바닐라 레몬. 바닐라 하나에 레몬 2개. 이렇게 드리면 될까요? 역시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레몬이 인기가 많네. 신기하다. 샤베트처럼 신맛이 인기가 많은 건가? 벌써 둘째 날 근무도 끝나고 셋째 날. 왜 바뀌죠? <laughs> 일하러 들어가야지. 또 전화 온다. 전화를 받아봅시다. <laughs> 이상한 거 눌렸어.
I'm glad you picked up. You need to listen.
들어볼게요.
She is coming tonight. Whatever you do, just pretend she's not there.
오늘 밤에 그녀가 온다고요?
I have to go now. Pretend she's not there.
지금 가야 한대요. 아, 봐도 못 본 척 하라는 거죠? 오, 뭐야. 깜짝 놀랐잖아. <laughs> 가면이었을까요? 이상한 사람인가? 그녀가 아니겠죠? 초콜릿이랑 녹색 사과 여기 나왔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언제 온다는 거야? <laughs> 아이스크림을 몇 개 만들어야 이곳에 온다는 겁니까? 오, 풍선껌지랑 레몬. 풍선껌이랑 레몬 넣어서 아이스크림 나왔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이게 아이스크림 3단으로 주문한 사람은 있었구나. 같은 맛 2개 더 넣은 사람이 있었어. 맛도 2개 고르고. 화장실에 문제가 생겼을까요? 여기? 같이 가자. 저게 또 환풍구가 망가졌나? 불이 꺼졌어. 뭐지? 너 왜 떨어져 있어? 설마 내 뒤에 뭐가... 오! <laughs> 못 본 척하라고 했는데. 쳐다보지 않으면 될까요? 가까이 가면 뭔가 변하려나? 누구세요? 커졌다. <laughs> 보면 커지는 걸까요? 조금 귀엽긴 한데 못 본 척하라고 했으니까 아이스크림을 계속 만들면 될까요? 어? 경찰분이 왔어. 아저씨, 큰일 났어요. 저기 엄청 키가 큰 여자가 나타났는데 아이스크림 먹고 가실 건가요? 이쪽에서 먹고 가면 안 될까요? <laughs> 함께 있고 싶다. 여긴 아이스크림 받아서 바로 가버리네. 아까 여기서 나타났죠. 안으로 들어갈 순 없는데. 벌써 손님이 왔다고? 아까 그분이잖아. 바닐라 아이스크림 달라고 한다. 이거 주지 말라고. 저희의 경고가 있었죠. 눈치챘나? <laughs> 집으로 가버리네. 다행히 들어주진 않았습니다. 어디로 가는 거지? 따라갈 순 없네. 또 손님이 와요. 이럴 수가. 이쪽에 전화 온다. 또 어떤 걸 부탁하실까요?
Hey, I need help. Please. I'm down the alley next to your ice cream shop.
제발 쓰러진 곳으로 와달라고요? 상점 옆 골목으로 와달래요. 빨리 가보자. 저기 아까 화장실에 있던 그 사람 같은데? 뭐지? 어떻게 된 거지? 나만 가면 무서울 것 같은데? 같이 가자. 너가 앞장서. 뭐지? Backstep. 벌써 저보다 앞서 간 것 같은데? 어디 가시는 거예요? 그렇게 먼저 가시면 아이스크림을 가져가실 수 없어요. 오래난 건가? <laughs> 어쩌지? 여기 지나갈 순 없겠죠. 우리 뒤쪽에 있다가 가야 되나? 저흰 도망치게 된 결과를 얻을까요? 어디로 가야 하는 거야? <laughs> 우리 아이스크림 가게로 가도 됩니까? 없어졌다.
아! <laughs> 요리사님이 오시네. 셰프님! 이상한 분은 못 봤죠? 아이스크림을 가지러 이쪽으로 온 것 같은데? 어디 있을까? 버블껌 맛. 이게 만점이네. 이게 달콤하고 맛있나? 어떤 맛이길래 사람들은 버블껌 맛만 가져가는 걸까요? 다시 골목으로 가봤지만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럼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먹고 싶어 했던 그 소녀는 어디로 간 걸까요? 레몬, 초콜릿, 바닐라. 세 가지 맛이나 먹네. 이걸 또 잘못 담아가지고 아이스크림을 또 낭비하고 있어. 초콜릿 다 먹었네. <laughs> 아이스크림이 다 동났잖아. 채우고 있어봐. 세 칸이나? 두 칸 비어있는 거죠. 이제 집으로 가도 되나봐. 초콜릿 안 채우고 가도 되나봐. 가자! 이제 집에 갈 시간이다. 오! 역시 바닐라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었던 걸까요? 파트2에서 계속된대요. 오늘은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일해봤어요. 파트2에서 소녀에게 아이스크림을 만들어주고 싶다면 구독 누르고 또 재밌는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